MBTI 캐릭터 분석 만화, 네이버 웹툰, 전지적 독자 시점 캐릭터의 MBTI 분석. 매주 재밌게 보고 있는 네이버 웹툰 전지적 독자 시점 캐릭터 엠비티아이를 주관적으로 분석해봅니다. 주의! 작품을 보지 않은 분들께 스포일러가 될 수 있는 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관적인 해석이니 공식과 다를 수 있습니다. 김독자, 인티제. I와 J 위주로 다양하게 분석되고 있는 김독자. 개인적으로는 인티제라고 분석함. 아무도 안 보는 멸살법을 십 년 넘게 혼자 재밌게 읽으며 덕질했다는 부분에서 살짝 인티제의 향기가 느껴짐. 세계가 멸망하자 갑질하던 한명호 부장에게 한명호씨라고 태도 전환한 것. 소설과 같은 이야기가 현실에 전개되는데 빠르게 상황을 납득하고 이후의 계획에 집중하는 부분. 멸살법 덕후였던 만큼 유중혁에 대한 분석은 뛰어나지만 그 외의 캐릭터들에 대해서는 감정 이해도가 떨어지는 부분 등등 인티제의 특징들이 많이 보인다고 생각함. 눈앞의 불의보다 근본의 해결책을 생각하는 타입으로 보이며 목적을 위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아서 자칫 비겁하거나 사악해 보일 때가 있음. 제사의 벽의 영향도 있겠지만 감정에 휘둘리는 선택보다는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선택을 많이 하는 걸로 봐서는 F보다는 T 성향이 강한 것으로 보임. 여러 가지 가능성을 생각해서 계획을 설계하는 걸 보면 P보다는 J에 가까워 보이고 자신의 계획에 필요한 만큼만 타인과 공유하는 부분, 혼자 고민하고 결정하는 경향이 크고 감정 교류나 친목을 위한 사교성은 부족한 것을 보면 E보다는 I 성향에 가까워 보임. 계획이 어긋나도 B플랜으로 전환이 빠른 점, 실패나 곤경에 빠지게 돼도 내가 선택한 부분이니 어쩔 수 없다고 납득하는 부분도 인티제의 특징과 맞아떨어진다고 생각함. 유중혁, 잇티제. 대의를 위해 움직이며 신념과 주관이 뚜렷한 부분이 이티제라고 생각함. 특히 타인뿐 아니라 스스로에게도 엄격하며 약속은 반드시 지키는 부분도 이티제의 대표 특징과 맞아떨어짐. 회귀를 반복하며 인격이 거의 없어진 캐릭터라서 무뚝뚝한 거일 수도 있지만 겉보기엔 차가워 보이지만 유대감이 생기고 나면 헌신하는 모습도 이티제가 떠오름. 잇티제 특징인 낯가림이 심하고 관찰하며 적응하는 모습이나 판단을 인식시켜 선입견을 만드는 부분도 유중혁이 김독자를 받아들이는 과정과 비슷해 보임. 달라진 시나리오에 영향을 끼친 김독자라는 위험 요소를 바로 죽이려고 한 점, 대답을 진실 간파로 거듭 확인해보는 꼼꼼한 면, 자존심이 강하고 고집이 센 모습도 이티제의 모습과 잘 맞아떨어진다고 생각함. 유상아, 엔프제. 책임감이 강하고 사교성이 좋은 유상아는 엔프제로 분석함. 역사, 언어 등 여러가지 지식에 능통하고 자기개발하는 모습, 타인에게서 장점을 잘 발견하고 타인의 기분을 배려하는 모습, 타인에게 신뢰를 잘 얻어내며 험한 일에 앞장서는 모습 등등 전체적으로 엔프제의 대표 특징들과 맞아떨어짐. 감정이 풍부하고 갈등을 싫어하고 동정심이 많은 부분들도 T보다는 F에 가까워 보임. 정의롭지 못한 것에 직접적으로 분노하며 자신을 희생하면서도 동료를 위해 행동하는 부분, 새로운 환경에도 잘 적응하고 숨겨진 뜻도 잘 알아채는 부분 등등 엔프제라고 생각함.
이현성, 에프제. 첫 번째 시나리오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우왕좌왕할 때 앞으로 나서 사람들을 진정시키며 도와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면 이 성향에 조금 더 가까워 보임. 예의 있으며 결정해야 하는 부분에서 상대의 의견을 먼저 물어보며 경청하는 모습과 자기만의 옳고 그름의 기준이 명확하고 옳다고 생각한 일을 꿋꿋하게 지키는 부분은 에프제의 대표 특징이 떠오름. 친절하고 동정심이 많으며 약자를 지키려고 하는 부분, 김독자를 이상화시키는 경향도 에프제의 특징과 맞아떨어진다고 생각함. 성실하고 예의 바르며 사회성이 뛰어난 에프제로 보임. 정의원, 엔팁. 감정 표현이 솔직하고 눈앞의 불의에 분노하는 불같은 면이 있음. 독자가 식량을 미리 먹어두라고 했는데 아껴둔 부분을 보면 자신의 의견과 다르면 따르지 않는 점이라거나 살인을 했어도 자신만의 신념을 잃지 않고 망설임이 없고 직설적인 부분, 힘들어도 약한 티 내지 않는 모습도 엔팁이 떠오름. 특히나 유연한 사고를 가지고 있어서 창의력이 풍부한 엔팁의 대표 특성이 창신력의 깃발꽂이를 땅 통째로 도려내 온 부분에서 느껴졌음. 상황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합리적인 엔팁이라고 생각함. 이지혜, 엣팁. 긴박한 상황에 판단이 빠르고 행동력이 빠른 모습, 감정에 따라 행동하고 직설적이고 솔직한 면, 자기 멋대로인 부분에 있어 통제가 불가능한 면이 있는 점, 자유분방하지만 책임감이 있는 모습 등등 총체적으로 에팁의 특징과 맞아떨어진다고 생각함. 이기령, 잇팁. 어린 나이에도 차분하고 합리적이며 어른들에게 기대지 않고 제 몫을 해내려고 함. 도덕과 법보다는 네 사람의 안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으로 보임. 사람을 죽이는 것을 망설이는 유상아에게 실망을 느끼는 부분에서 타인의 감정보다는 현실 상황에 중점을 둔 것으로 보아 F보다는 T에 가깝다고 느껴짐. 현실적인 상황 판단이 빠르고 순간 집중력이 좋고 관찰력이 좋은 점, 호기심이 많은 것에 비해 필요한 말만 하는 부분, I인데도 공상보다는 현실적인 소재 위주로 대화하는 모습 등이 잇팁의 특징과도 맞아떨어진다고 생각함. 한수영, 엔티제. 한수영은 전체적으로 엔티제의 특징을 잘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함. 제이 성향에서도 장기 계획을 설계하고 단계적으로 준비한 부분, 초반 시나리오부터 하차자들을 모아 뒤에서 그들을 이용해 원하는 것을 얻어낸 것, 자신의 계획에 자신감이 있으며 당당하고 자존심 센 모습, 최악의 상황에서도 말 한마디로 상황을 잡는 카리스마와 통솔력이 있으며 이 성향을 보여주면서도 사람을 믿지 않는 신중한 모습은 엔티제의 대표 특징과도 잘 맞아떨어짐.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으면서 문제가 생기면 해결책을 모색하고 자기 주관이 확고하고 합리적이며 체계적인 부분, 감정 표현이 서툴고 스스로 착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부분도 엔티제를 떠올리게 함. 공식으로 캐릭터 MBTI가 공개되지 않은 작품으로 실제 캐릭터 MBTI 성향과 다를 수 있습니다. 전독시 캐릭터들의 MBTI를 주관적인 관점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